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6월 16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더 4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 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 앞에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생사 문제가 달린 극한의 위기에 처하게 되면 보통 사람들은 당황하며 절망에 빠집니다. 원망과 불신을 하거나 신세 한탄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어떨까요? 문제 해결 방안을 찾지 않겠습니까? 문제 해결이 되기 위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열쇠를 찾는 것, 바로 그것이 지혜로운 자가 위기 가운데에서 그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를 만난 성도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만이 악한 꾀를 꾸며서 왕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수산성에 거하는 유다 모든 백성을 한날 한시에 다 없애도록 했다라고 하는 조서를 알게 된 유다인들과 모르드개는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쓴 채 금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사실 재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대성 통곡하며 거기에 금식하며 기도한다라고 하는 그 모습, 여러분 얼마나 처량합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어찌 보면 수산성에 있는 다른 여러 사람들이 지금 이 유다인들의 행동을 봤을 때에 어찌 보면 유다인들의 모습은 수치스러워 보였을 것입니다. 욥이 하룻밤 사이에 사랑하는 자녀와 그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심지어 자신의 몸이 악창이 종기가 나서 그 가려움을 참을 수가 없어 기와장으로 그 몸을 박박 긁어가면서 잿더미에 앉아 머리를 밀고 슬피 울며 통곡했다라고 할 때에 여러분, 욥의 모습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처량한 수준이 아니라 정말로 끔찍한 모습입니다.
오늘 유다인들과 모르드개가 지금 그렇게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고 재에 누워서 그렇게 기도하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에 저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3절 말씀 가운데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한마디로 가슴을 찢어가면서 정말로 장기가 끊어질 듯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을 때에 그 모습이 처량할 뿐만 아니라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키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라. 아멘. 오늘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이 이제 한날 한시에 죽을 날을 생각할 때에 너무너무 애통한 마음으로 금식하며 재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서 이미 우리는 죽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애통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 염려 가운데에, 어려움 가운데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생사의 문제가 달릴 만한 극한 위기 상황이 있습니까? 위기 상황이 찾아올 때에 성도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애통하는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이들 가운데에 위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위로하심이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있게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들이 모르드개의 이 고통스러움을 알렸습니다. 에스더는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의 안위를 바라는 마음으로 의복을 내어주고 그리고 베옷을 벗도록 상복을 벗고 조금 편안하게 마음을 이 육신의 좀 안락함을 가지며 살도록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그 호의를 거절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위기 상황 앞에서는 육적인 안락을 포기하고 지금 당장은 고통스럽지만은 장차 훗날 누리게 될 영광을 기대하면서 고통의 때에는 함께 울고 함께 슬퍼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에스더가 자신이 보내준 옷을 모르드개가 거부할 때에 내시 하닥을 불러서 모르드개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의 호의를 거부하고 그렇게 애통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후 사정을 알아보도록 지시를 합니다. 모르드개는 정확한 정보를 입수해서 현재 유다인들이 처한 급박한 상황을 에스더에게 소상히 알려주고, 그리고 그 왕의 조서를 보여주면서 이제 에스더로 하여금 이 민족의 위기 상황 가운데서 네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은 바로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함이 아닐까 하노라 여기며 에스더에게 그런 부탁을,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스더 본인의 원하고 원하지 않고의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내가 이미 왕 앞에 나가지 못한 지가 30일이 지났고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왕이 허락하지 않으면은 이것은 안 된다. 왕이 허락하지 않았는데 왕에게 나아가는 것은 죽는다라는 것을 모든 백성들도 다 알고 그게 법인데 감히 어찌 내가 갈 수 있겠습니까? 에스더가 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에스더 역시 방법이 없어서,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어서 현실적인 상황을 이야기할 때에 오늘 모르드개가 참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질 것이라 생각하지 말라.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는 또 하나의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수산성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왕궁 내부 아니겠습니까? 수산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큰 도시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백성들이 거하는 곳들 가운데에 가장 안전한 곳이 바로 그래도 왕궁 아니겠습니까? 물론 역사가들은 왕궁이 가장 위험한 곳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반역이라든지 배신이라든지 실제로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라고 했던 그런 음모들도 일어났었기에 위험한 곳이라고 하지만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여러분, 이곳보다 더 안전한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안전한 곳, 네가 그곳에 있다라고 해서 그곳이 홀로 너의 목숨을 지켜줄 곳이라고 생각지 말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저에게 하나의 또한 메시지가 되었던 것은, 여러분, 가장 안전한 곳은 수산성에 있는 왕궁 뜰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전, 주의 품, 하나님의 손길이 보호하는 곳, 주의 날개 아래 거한 곳, 주님의 손길 가운데에 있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인 줄 믿습니다. 오늘 모르드개는 네가 수산궁에 있어서 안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할 때에 안전하지, 그렇지 않는 그 어떤 곳일지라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지 않는 곳은 안전할 수 없음을 오늘 이야기할 때에 에스더가 고백합니다. 나를 위하여서, 나와 함께하는 궁녀들을 위하여서 유다의 모든 백성들은 사흘 동안 금식하십시오. 밤낮 먹지도 마시지도 마십시오. 나도 나의 시녀들과 함께 금식한 후에 내가 규례를 어기고, 이 규례를 어기는 것은 죽이는 법밖에 없는데 내가 그 규례를 어기고 죽을 각오하며 왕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 가운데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잘 아는 이순신 장군의 희호 필사즉생, 필생즉사, 바로 이 말 아니겠습니까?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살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때에 도리어 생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 희망으로, 위기가 복으로, 양점이 강점으로, 비천함이 고귀함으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더가 목숨을 걸고 유다 백성을 구원하도록 만든 것은 하나님을 향한 모르드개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권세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믿음이 악한 세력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얻기를 바랄 때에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 위로하시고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여겨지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절대 그곳은 안전한 곳이 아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의 품으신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늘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